자, 저는 지금 사하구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사하구에서 분양을 앞둔 아파트 더샵당리센트리체 현장 임장을 가볼 거예요. 오늘 이 영상만 보셔도 당리 괴정 인근의 내용 그리고 더샵 당리 센트리체에 대한 내용은 싹 정리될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사하구청은 일 호선 당리역에 붙어 있고 이곳 역세권에 더샵 당리 센트리체라는 이름으로 팔백이십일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참고로 더샵 당리 센트리체는 부산 사하구에서의 첫 더샵 브랜드라고 하네요. 이곳에서 현장까지 직접 걸어가 보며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걸어가는 환경이 어떤지, 주변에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면밀하게 살펴보고 태박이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해 보겠습니다. 일 호선 지하철역을 끼고 있고 시내버스 노선도 많이 다녀서 대중교통 환경은 우수한 편입니다. 대로변이라서 병원, 약국, 카페를 포함하여 다수의 업종이 고루고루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당리역 일 번 출구인데 이제 이곳에서 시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출발. 좌측으로 대로가 보일 텐데 이게 낙동대로입니다. 일 호선 라인을 쭉 따라서 형성되어서 동쪽으로는 대신동을 지나서 부산역 방면, 그리고 서쪽으로는 하단 명지국제신도시를 지나서 더 멀리는 거제, 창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 명지 스타필드까지는 약 십오 분, 부산역까지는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차 밀리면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오늘의 임장 코스는 당리역 일 번 출구를 출발해서 낙동초등학교 주변을 보며 통학 환경을 살펴보고 더샵당리센트리체 현장에 접근하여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곳의 장점과 단점이 뭔지 확인하고 기존 이곳의 대장 아파트격인 당리푸르지오 아파트 주변을 살펴보는 코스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제 낙동대로에서 벗어나서 오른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대형 외식업장도 있고 사람 사는 분위기, 주거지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네요. 수족관에 물고기도 꽉 차 있고 쌈밥집에 낙지볶음집에, 아무래도 구축이긴 하지만 기존의 주택과 아파트가 이미 많이 자리 잡고 있는 동네라서 일단 기본적인 인프라나 상권은 이미 다 갖추고 있네요. 여기까지 걸어오며 일단 느껴지는 것은 완전 평지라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현장까지 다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지하철과 초등학교가 있는 라인은 평지에 있어서 보행하기 괜찮았네요. 상가 쪽에서 이제 학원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맞은편에 낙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펜스를 쳐놓고 뭘 하고 있는가 봤더니 그린 스마트 스쿨이라고 해서 노후한 학교에 다시 투자하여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선사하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개교한 지 팔십 년이 되었으니 이렇게 사업을 통해 선진화된 교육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 좋은 것 같네요. 학교 앞답게 학원도 많고 문방구에 분식점에 안정적이고 사람 사는 주거지 분위기가 나서 좋았습니다. 원형교차라고 하나 나오는데 이제 여길 건너가면 더샵당리센트리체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마침 교통지도를 해주시는 분들이 횡단보도마다 계셨는데 늘 계시는 건지 아니면 이때만 마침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네요. 안쪽으로도 마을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이쪽 동네가 승학산을 끼고 있는데 승학산 산자락 깊숙한 곳까지 아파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렇게 마을버스 노선도 잘 발달한 것 같습니다.
아파트까지 접근하는 길을 보니까 과일 가게도 있고 햄버거 가게도 있고 롯데 슈퍼마켓 같은 중소형 마트도 있고 병원 소아과도 몇 개 있어서 웬만한 상권 생활 인프라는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네 자체가 오래된 원도심이다 보니 상가 건물이 노후하고 낮은 건물 위주였으며 신축 상가 건물은 이쪽 라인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는 오래된 느낌은 좀 있었네요. 이제 바로 앞 흰색의 높은 펜스가 있는 곳에 도착했는데 이곳이 바로 더샵당리센트리체 현장입니다. 아까 당리역 일 번 출구에서 두 시 사십 분에 출발했었는데 사십칠 분에 이곳에 도착했네요. 지하철을 평지 환경으로 도보 십 분 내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이며 낙동초등학교 역시 도보 오 분 이내로 통학할 수 있는 환경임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입지 요건상으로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펜스로 둘러쳐진 길이 너무 답답해서 횡단보도를 통해 길을 건너가 봅니다. 건너편에 반도보라 아파트가 이웃해 있고 그 외 여러 아파트들이 마치 더샵당리센트리체 아파트를 감싸듯이 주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당리 승학 지역주택조합 공동주택 신축 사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전부터 이곳은 당리포스코, 당리 메타팰리스 등의 이름으로 많이 알려졌던 곳입니다. 모든 과정들이 정리되고 일반 분양 단계이므로 지역주택조합이라는 단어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건너편이 정문, 주출입구가 만들어질 곳입니다. 펜스 너머로 크레인이 여러 보이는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네요. 이곳에 총 팔백이십일 세대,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여덟 개 동 더샵 브랜드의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보면 됩니다. 평형은 이십오 평, 삼십 평, 그리고 삼십사 평까지 총 세 개 평형으로 구성되네요. 일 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오래된 동네에 들어오게 되면 스카이라인, 도로 환경뿐만 아니라 그 일대 상권까지도 정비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곳 역시 그런 효과를 기대하게 되네요. 걸어오며 노후한 상권에 대한 아쉬움이 느껴졌었는데 입주 이후에 더 밝고 젊고 깨끗한 환경으로의 탈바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평지라고 해도 될 만큼 보행에 무리가 없었는데 이제 이곳부터 슬슬 오르막이 시작되나 봅니다. 경사가 조금 더 급해짐이 느껴지네요. 아파트를 둘러싼 도로는 경사가 불가피하지만 아파트 내부는 평지화를 해서 보행에 문제가 없도록 설계가 될 듯 합니다. 이번에는 반대편 단지의 동쪽으로 건너와 봤습니다. 앞에 높은 건물이 없이 하늘이 뻥 뚫린 게 나중에 아파트가 지어지면 일조량이 좋겠습니다. 특히 남서향 일부 세대들은 낙동강 view까지 시원하게 보이겠네요. 해가 저물 때 sunset view가 기가 막히겠습니다. 아까 낙동초등학교가 있던 라인과는 다르게 이쪽은 도로 경사도가 좀 있었습니다. 부출입구가 생기게 될 라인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쪽 라인에 부영벽산 블루밍 그리고 당리 푸르지오와 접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게 당리 푸르지오인데 이 동네를 논할 때에는 당리 푸르지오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천십삼 년식 아파트로 십 년이 넘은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가 현재 이 동네 대장 아파트입니다. 총 오백사십이 세대이고 전용 팔십사 타입 서른네 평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십일 년 시월에 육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고 최근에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연식이 오래되었긴 하지만 일군 브랜드 중형 규모의 아파트로 지역의 대장 아파트 자리를 오랫동안 지키고 있고 부동산 침체장 속에서도 가격 방어도 비교적 잘 되었던 아파트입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현재 전세 매물도 제로, 월세 매물도 제로이네요. 이것이 일군 브랜드 아파트의 힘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서부산권에 직장을 두고 실거주하기에 당리 지역은 선호지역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가 고루 잘 분포되어 있고 당리역과 낙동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학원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사하구청 인근으로 동네 상권도 잘 형성되어 있으니 서부산 생활권에 있어서 당리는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물론 해운대, 광안리 등 동부산권보다 개발이 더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에 비례하여 가격 접근성이 비교적 양호한 편이며 바로 옆 하단 오거리를 중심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있으므로 앞으로 더욱 좋은 환경이 될 것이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부산 지하철 오 호선이라고 불리우는 사상하단선 공사가 진행 중인데 이 노선이 개통되면 하단역을 환승역으로 사용하여 서부산권 및 김해공항 등으로의 대중교통 환경이 대폭 개선됩니다. 또한 하단부터 괴정라인으로 엄청나게 많은 재개발 계획들이 있는데 시간은 꽤 오래 걸리겠지만 이 부분이 차근차근 진행된다면 미래에는 깔끔하게 정비되어 더욱 살기 좋은 사하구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원도심 재개발 사례로 부산 진구, 연제구의 연양라인을 들 수 있는데 빗대자면 하단 당리 괴정라인, 이곳이 서부산의 연양라인 느낌이겠네요. 지금의 연양라인이 있기까지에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마침내 동네가 바뀌며 많은 사람들이 찾는 선호지역으로 바뀌었듯이 아직 선명하게 논할 단계는 아니지만 이것도 향후에 멋지게 바뀌길 기대하고 또 응원해 봅니다. 아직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아서 분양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합리적으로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아무튼 오늘은 당리역에 나와서 새롭게 들어오게 될 더샵 당리센트리체 아파트 주변을 거닐며 해당 지역에 대한 이야기와 임장을 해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오래된 동네라서 다소 노후한 건물과 환경이 많이 보였으나 그럼에도 지역 주민들이 선호하고 수요가 풍부하며 앞으로의 환경 개선이 기대되는 동네라고 느껴졌네요. 주택시장 침체가 계속되면서 심리가 많이 가라앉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세권, 초등학교, 인프라를 갖춘 일군 브랜드 대단지, 그리고 새 아파트의 수요는 항상 있어 왔습니다.
누군가는 정말 오래도록 기다려왔을, 그리고 서부산 생활권 살기 좋은 동네 당리에서 정말 오랜만에 공급되는 신축 대단지 아파트, 사하구의 첫 더샵 브랜드 아파트에 관심 있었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일반 분양으로는 오십구 에이 타입 백이십사 세대, 칠십삼 비 타입 백이십일 세대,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백십이 세대, 팔십사 디 타입이 한 개 세대가 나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은 쓰리 베이 타워형, 칠십삼 비 타입은 포 베이 판상형, 그리고 팔십사 씨, 팔십사 디 타입은 알파룸을 가진 방 네 개 포 베이 판상형 구조로 평면이 꽤나 잘 나왔는데 사월 내에 아마 모델하우스가 오픈할 것 같으니까 오픈하면 제가 가장 빨리 찾아가서 유니트와 분양 정보, 자세한 입지 요건까지도 확인하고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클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